내용은 저출산 문제 관련해서 얘기를 해, 어, 했는데, 이런 내용들을 종합해서 봐보면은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는 어, 삶의 패턴도 바뀌기도 했고, 그래서 의식의 변화, 반드시 결혼과 출산을 해야 된다는 생각의 변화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들에 대한 삶, 어, 본인을 위한 삶에 대한 어, 편안함, 이런 것들도 많이 반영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투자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영향을 미치는 게 어, 단순히 학군지만을 어, 투자처로 대상으로 삼을 게 아니라 학군지에 대한 정의도 다시 해보고, 그리고 학군지 이외의 지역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은 지금은 이제 좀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저출산 문제로 요 최근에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보면 서울에도 그 학교들이 휴교, 폐업하는 학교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휴교하는 학교들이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어요. 그래서 새학기 학생이 없어요 라는 지금 이 기사들도 나왔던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은 앞으로 학교 용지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 번은 고민을 좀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세 시간 전에 뭐 나왔던 뭐 지금 내용들인데, 여기 보면 기사인데, 그래서 이제 변동성이 많이 생기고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까지도 고민을 좀 해서 새 학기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 그리고 출산율이 저조한 이 시점에 어, 투자에 대한 생각도 많이 좀 바꾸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그 생각들에 맞춰서 투자 계획도 좀 세우고 방향도 설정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러한 변화 속에서 그 전국의 어, 거래량이나 미분양이나 이런 것들도 어, 고민을 해보기도 하고, 출산율에 대해서도 연결해서 고민해보기도 하고 해서 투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